강아지 사료 선택의 중요성은 강아지의 건강과 전반적인 삶의 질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올바른 사료를 선택하는 것은 강아지가 필요한 영양소를 적절히 섭취하게 하고 장기적으로 건강한 성장을 돕는 데 필수적입니다. 다음은 강아지 사료 선택이 중요한 몇 가지 이유입니다. 첫째는 영양 균형입니다. 강아지의 성장 단계에 맞는 사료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린 강아지는 성장과 발달을 위해 더 많은 단백질과 지방이 필요하며 성견은 유지 단계에 맞춘 영양소가 필요합니다. 각 단계에 맞는 영양 균형이 강아지의 건강을 지키는 데 필수적입니다. 두 번째는 소화와 장 건강입니다. 사료의 성분이 강아지의 소화 시스템에 맞지 않으면 소화불량, 설사, 변비 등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소화가 잘 되는 고품질의 재료로 만들어진 사료를 선택하면 강아지의 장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알레르기와 피부 건강입니다. 일부 강아지는 특정 재료에 알레르기 반응을 보일 수 있습니다. 알레르기가 의심된다면 알레르기 유발 가능성이 낮은 재료로 만들어진 사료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피부와 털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오메가 지방산이 포함된 사료는 강아지의 피부와 털 상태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에너지 수준입니다. 강아지의 활동량에 맞는 사료를 선택해야 합니다. 활동량이 많은 강아지는 고열량 사료가 필요할 수 있지만 활동량이 적은 강아지는 저칼로리 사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올바른 사료 선택은 강아지가 적절한 체중을 유지하고 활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질병 예방입니다. 특정 질병을 예방하거나 관리하기 위한 특수 사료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비만 관리용 사료, 신장 건강을 위한 사료, 관절 건강을 위한 사료 등이 있으며 이는 강아지의 특정 건강 상태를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강아지 사료를 선택할 때는 강아지의 나이, 크기, 건강 상태, 활동 수준 등을 고려하여 신중하게 선택해야 합니다. 초보자분이시라면 수의사와 상담하여 강아지에게 가장 적합한 사료를 찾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중요한 점은 강아지들의 선호도를 잘 파악하고 그들이 편안해하는 방식으로 다가가는 것입니다. 강아지들의 선호도를 잘 파악하여 행복한 애견인의 생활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